올해 유튜버들이 책을 내는 게 유행이잖아요. 저도 유행에 편승을 했죠. 출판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책을 내게 됐는데 책을 쓰려니까 어, 이거 내가 책을 제, 잘 쓰고 싶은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썼나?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몇 권을 주문했죠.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유튜버 삼 종 세트, 영알남님의 영어의 진실, 올리버쌤의 꿀팁 영어, 아란님의 영어 정복기, 이렇게 세 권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이거는 제가 산 책이 아니에요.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 아란님이 책을 내실 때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제가 사실은 아란님 팬이거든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참고할 만한 채널이 별로 없었어요. 지금이야 영어 채널이 엄청 많지만 그때는 올리버쌤 그리고 아란님, 올리버쌤을 구독했을 때가 몇, 한 이, 삼만 명 정도밖에 안 됐을 테니까 저 엄청 오래전이죠. 그래서 올리버쌤님과 아란님의 채널 보면서 나도 저렇게 돼야지라고 열심히 꿈을 키웠어요. 예, 지금은 꿈이 이루어졌죠. 어쨌거나 제가 그런 얘기를 다 했더니만 아란님이 저의 책이 물론 진저님에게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 난 이미 영어 잘하니까 그래도 보내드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사인해서 보내주세요 라고 했더니만 사인을 해가지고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사인을 가지도 않고 이렇게 <laughs> 사인책을 받았어요, 직접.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구독자한테 내주는 편지가 있거든요. 편지에도 제 이름 이렇게 적어가지고 보내주셔가지고 막 보면서 <laughs> 너무 스윗한 분이야 정말로. <laughs> 일단 저에게는 뭐 모르는 내용은 딱히 없었어요. 이거는 이제 영어를 잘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가이드북이니까. 근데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담았어요. 내가 영어를 잘 못한 상태에서 어떻게 노력을 해가지고 영어를 잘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이 많이 공감이 됐어요. 왜냐면 나도 바닥부터 시작해서 영어 잘하게 된 사람이니까. 그리고 뭔가 사람이 되게 긍정적이잖아요, 보면은. 그쵸? 그런 마음가짐도 너무 보기 좋고, 어, 문화적인 내용도 담고 있고 재밌게 읽었어요. 진짜 딱 잡고서 한 자리에서 하루 만에 다 읽었어요. <laughs> 재밌어요. 일단 뭐 영어 공부에 딱히 관심이 없더라도 뭔가 한 사람의 일대기를 보는 느낌이라고 할까? 그런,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사람이 가깝게 느껴져요. 단순히 뭐 교과서적인 이런 얘기만 하는 게 아니고 나의 얘기를 사람들한테 이게 풀어놓는 책이니까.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아, 네, 성덕이에요. <laughs> 아, 아, 저는 성덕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책은 영알남님 영어의 진실. 저는 영알남님이랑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예요. 역시 성덕이죠. <laughs> 제가 힘들 때 많이 도와주셨고 지금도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얼마 전에 영알남님이 저한테 손흥민 선수 보러 간다고 자랑했는데 <laughs> 이 책은요, 공부에 상당히 도움 많이 되는 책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그러니까 딱딱하지 않고 되게 가볍고 말랑말랑한 내용인데 세 권 중에서 저에게 가장 많이 도움이 된 책이에요. 이게 영어 단어는 어떠한 그림을 가지고 있고 그 그림을 이해하면 뜻을 전부 다 기억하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다, 그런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끔 지금도 이렇게 영어 공부하다가 어, 이거 뭐지? 이러고선 가끔 이 책 펼쳐봐요. 영어 고수인 사람도 돈 받을 수 있는 훌륭한 책이에요. <laughs> 제가 영어책 많이 읽었지만 이런 영어책은 지금까지 그 어디서도 본 적이 없어요. 그쵸? 킹크랩님, 영알남님 책은 정말 땡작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올리버쌤 꿀팁 책인데 또 올리버쌤님이 엄청 귀엽잖아요. 그쵸? <laughs> 아, 제, 예전에 제 채널에 와가지고 댓글 남기신 적도 있어요. 저랑 친하진 않지만 저의 존재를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역시 성덕이죠 또. <laughs> 이 책은요, 올리버쌤님 채널에 나온 내용을 이렇게 거의, 거의 그대로 정리해가지고 나서 뭐 굉장히 새롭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지만 영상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찾아서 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올리버쌤 영상이 한두 개도 아니고, 그쵸? 그 엄청 많은 영상 중에서 영어 관련된 것들만 쏙쏙 뽑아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줬는데, 올리버쌤님이 잘하는 것들이 또 뭐 어감 차이라든지, 한국인들은 이렇게 쓰는데 사실 원어민들은 이렇게 쓴다, 이렇게 표현 쓰면 오해 생긴다, 그런 거 자주 하시잖아요. 그런 거 많이 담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 초보자들 분들 보시면 도움 많이 되고, 그리고 올리버쌤님이 한국말을 엄청 잘하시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잘하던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자기 경험담 같은 걸 담아가지고 중간중간 얘기를 써놨는데 되게 공감돼요. 그러니까 언어를 배운다는 거는 한국어를 배우던 영어를 배우던 외국어를 배우는 그런 과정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외국어를 할 줄 알기 때문에 영어 학습자들의 그 마음을 너무 잘 아는 거야. 저는 이 책에 나왔던 내용 중에서 올리버 쌤이 한국에 처음 와가지고 짜장면이 먹고 싶어서 짜장면을 시켜야 되는데 전화 통화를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막 헤매다가 나중에 한국말 공부하고 나서 짜장면을 스스로 주문했을 때 너무 뿌듯했다고. 근데 그런 소소한 이야기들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아, 저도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저는 귀엽단 말은 잘, 아, 못 들어요. 어, 못생겼다, 예쁘다 이런 말은 많이 듣습니다. 올리버 쌤님 연기 대상. 아, 연기를 너무 잘해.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그렇게 <laughs> 다재다능할 수가 있지? 그래서 영어 공부에 관한 그, 그 영감이나 의욕 그런 거 얻고 싶으면은 요 책이 좋고요. 그리고 영어 초보자분들 어떻게 어디서부터 세-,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올리버 쌤님 책이 좋고요. 그리고 영어 초보이건 뭐 고수이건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책은 요 책이에요. 네, 그래서 요 세 권 제가 추천드릴게요. 저희 책도 저의 경험담 많이 담았고, 아, <laughs> 막상 막 내 책 얘기하니까 광고하는 것 같아가지고 쑥스럽다. 광고야, 광고! <laughs> 내 책 나오면 많이 사라고. <laughs> 초급이랑 중급 두루두루 아우르는 책이에요. 문화적인 것도 많이 담았고 재밌을 거예요. 네, 제가 정말 힘들어서 썼고 어쨌거나. <laughs> 저의 책에는 저의 에피소드가 백 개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표현을 골라가지고 이 표현을 언제 어디서 만나게 됐는데 내가 어떤 식으로 오해를 했고 어떤 경로로 배우게 됐는지 그런 이야기를 담았어요. 그래서 쓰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그 이야기를 또 어떻게 재미있게 재구성을 해가지고 써야 되는 거고, 그리고 때로는 굉장히 부끄러운 내용들도 있어서 아, 내가 이런 내용을 꼭 공개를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냥 다 가-, 과감하게 공개를 했어요. 어차피 뭐 영상에서도 내 얘기 많이 하고 라이브 하면서도 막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털어놓는데 뭐 책을 통해서 못 털어놓을 건 뭐야, 그쵸? 사람들이 실수한 거 이런 건 귀엽게 봐주잖아요, 그쵸? 너무 완벽해도 재수 없으니까. <laughs> 제 책은 이 세 가지보다 낫는지 안 낫는지 그건 제가 판단할 일이 아니죠. 그거는 보는 분이 판단할 거죠. 차별점은요, 아, 보시면 알아요. 저 제가 소개해드린 그 세 책이랑은 다 스타일이 달라요. 재밌게 보실 수 있도록 최대한 썼습니다. 철-, 출판에서 지금 열심히 디자인 중이에요. 책 쓰는 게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저는 한국의 팬사인회 때문에 가는 거예요. 출판사에서 열어준다고 해서 한국 가면 강연도 합니다. 네. 출판사에서 강연 플러스 사인회 이렇게 잡아줬어요. 사인회는 정확한 것은 제가 나중에 공지를 할게요. 사람분들이 안 올까봐 좀 걱정되긴 해요. 음, 제가 소심해요. 유튜버니까 대범할 줄 알죠? 아니에요. 절대 그렇잖아요. 관종도 아니고. 하, 저는 이제 그만 가볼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If you're not willing to learn, 당신에게 배울 마음이 없다면 no one can help you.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다. If you're determined to learn, 하지만 당신이 배우기로 결심한다면 no one can stop you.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게 될 것이다. 지그지글러.